선지자 변론고 서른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하박국 변론을 통하여 하나님의 정한 때를 보인 묵시에 대해서 일 장을 통하여 심판하기 위하여 궤휼자를 높임에 대해서 사망하지 아니할 아니함에 대해서 심판의 환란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이라는 뜻은요, 포옹하다, 하나님이 품어주고 안아주는 사랑받는 사명자의 뜻이 내포되어 있는데요. 정한 때 문서운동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각성받게 한 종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다가 잠잠히 사랑을 받아서 인간 종말에 기쓰임받아 승리할 것을 보여줬는데요. 세상이, 세상이 깨닫게 하기 위하여 이제 변론대로 심판하고 변론대로 승리하게 하시는 것인데, 완전 변론의 역사를, 전삼년의 역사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일들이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말세복음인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죽지 않고 배를 승천하는 이 복음을 문서운동으로 알려주게 되고, 이것을 변론으로 해서 전 세계에 알리는 역사를 통하여 이제는 심판의 준비를 하시는데, 변론에 순종하면 이제 새 시대의 축복을 받게 되고, 변론에 순종치 않으면 심판하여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명자를 일으키게 되는데, 이 사명자는 일만 이십만 사천 명인데, 문제는 일만 이십만 사천 명을 일으킬 선구적인 종이 문제죠. 그 종을 중심으로 말씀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한 때를 보인 묵시는 언제라고 볼 수 있느냐? 북방 무신론 세력이 강한 세로 나타날 때가 첫 번째 징조가 된 때고, 두 번째는 문서운동을 통하여 말세 복음의 비밀을 알려주는 때가 되고, 이제는 시련기를 거쳐서 이제는 전삼년 만에 사명자를 일으키는 때가 오게 되는데, 그때는 이제 승리의 때가 될 것이다. 원래 이제 변론을 하고 난 다음에 후 삼 년 만에 환란재앙 시대를 거쳐서 대적재앙과 아마겟돈 전쟁으로 심판이 진행돼서 세상의 심판이 끝이 나게 되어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숨은 비밀인 말세복음의 비밀이 온 천에 전해지는, 전해지는 때가 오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지금은 믿음이 없어서 살 수 있지만은 이때가 되면은 이제 믿음이 있어야만 살 때가 온 것이다. 이것은 심판의 환난장에서 구원받는 이러한 영육간의 구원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일 장에서는 이제 심판의 궤휼자를 높인 것이다. 심판의 환난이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북방 공산당 세력이 이 땅에 등장하는 것은 이제 심판기가 임박한 걸 보여준 것이고, 그때 사망에 이르지 아니할 이러한 복음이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죽지 않고 배를 승천하여 이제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이제는 새시대 축복을 누리게 되는 일이 되는데, 이것이 이제 이사야 사십 장 구 절에서는 아름다운 소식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것이죠.
이러한 말씀의 복음의 비밀이 알려주는 때에 사망에 이르지 아니할 이러한 복음이 나타날 것을 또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이 북방 세력은 악의 세력인데 이것은 자기의 힘을 신으로 삼는 자들인데 이 자들은 이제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하여 또 심판의 경계를 하기 위하여 세운 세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본다면 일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선지자 하박국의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까? 내가 강포로 위하여 인하여 외쳐도 주께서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시련기에는 이렇게 아무리 외쳤고 부르짖어도 응답이 내리지 않는다 이 말이죠. 여기 이제 어, 새로운 시대적인 사명자를 기르는 기간을 뜻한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오랜 동안 하나님의 시련과 연단을 통하여 영계를 높이고 하나님의 또한 사람을 만들고 인격이 완성되고 또 변론이 완전히 무장이 대될 때까지 기다리는 기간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십일 세기부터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십일 세기부터 시작이 돼서 이천이십일 년에 벌써 이루었으니까 이십 년이 흘렀죠. 근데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응답은 안 내려오지만은 정한 때가 온 때라는 걸 알리게 되고 이제 응답 내려오는 때는 이제 바로 전삼년에 들어가는 그런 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먼저 알려주는데요. 그래서 선구적인 종이 바로 이제는 영계가 올라가고 이제 말씀의 변론이 완전해지고 또 기도의 분량과 호소의 분량을 채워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세상적으로 알아주나 안 알아주나 할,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랜 시간 부, 부, 부르짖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모든 것을 준비할 때라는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정한 때를 위한 하나님의 모략적인 시련과 연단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그 기간이 이제 다 끝나가고 있는 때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죠. 그래서 그런 선구적인 중에 준비되는 기간과 이제는 전삼에 들어가는 기간이 올 것을 얘기하는데 그날이 임박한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삼 절과 사 절 같은 건데요. 어찌 나로 간악을 보게 하시며 폐역을 목도하게 하시나이까? 대적 검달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앞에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애썼으므로 공의가 굳게 행함이니이다. 이때 시련기에서는 이제 아주 간악과 패역이 많다. 선을 악이라 그러고 악을 선이라고 그러고 정의를 불의로 오히려 이렇게 바꿔버리고 이렇게 정과 부정이 바꿔버리는 이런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지금 시대죠. 이것이 초막말 시대고 협상시대인데 한국으로 보면 그런 극에 달하는 때가 바로 지금 문재인 정권과 지금 바이든이 이제 바이든이 등장한 것 자체가 이게 부유한 세상을 알려준 것인데 이것은 다 공산당의 영향으로 이 일이 다 이루어진 겁니다. 이건 다 마귀 역사고 흑암의 세력인데 좌파 사상이라는 것 자체가 바로 짐승의 표를 받아와 똑같은 형국이 된 겁니다. 이것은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멸망의 대상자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때는 정치, 종교, 사회가 부패되고 민심이 악화되고 아주 완악하고 강팍한 세상이다 이런 때죠. 이런 때다 또 재앙까지 내리니까 아주 살 수가 없는 이런 때인데 이럴 때 참된 종은 바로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잠잠해 계시니까 하나님 잠잠해 계신 게 야속하게도 느껴지겠지요. 이런 때가 이제 시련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참된 기독교인을 찾아올 수가 없고 또 특별히 말씀을 무시하는데 인간 종말의 죄는 예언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이 죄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때가 돼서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종을 열어서 이 변론을 온 세상에 전하게 되는데 이거를 무시하는 것 자체가 심판받을 죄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때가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항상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진행되어 있죠. 노아의 방주 때도 뭐 바로 심판이 됐습니까? 백이십 년이라는 기간이 준비가 된 기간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거는 마찬가지로 또 모세를 통하여 애굽을 구원할 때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얼마나 긴 세월이 걸렸습니까? 사백삼십 년 정도 걸려서 모세가 등장해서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는 때가 왔었죠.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메시아를 기다렸겠습니까? 메시아를 수천 년 기다렸다가 마치 예수님이 오셔도 또 영접하지 않았지만은 기다리긴 그렇게 엄청나게 기다린 것이죠. 이런 거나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정한 때가 올 때는 모든 징조도 있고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도 있지만은 인간으로서는 그걸 깨닫지 못해서 또 낭망도 하고 또 부르짖고 하는 이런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때가 이제 잠잠히 계시는 이유는 완전 변론의 진리에 대한 진리의 말씀을 다시 예언하여 다른 진리를 이 땅에 전할 수 있는 종이 예비되는 기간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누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 알과 주평을 가르는 그런 일을 위해서 악한 세력을 또 악한 영을 이 땅에 허락하심으로 이제는 하나님 편이 되느냐, 반기독교적인 사회가 되느냐, 또 이것이 이제 하나님 또 하시는 일이다. 지금이 바로 그런 때다. 누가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누가 멸망의 대상자가 되는지를 지금 고르고 있는 때다. 이렇게 보셔도 예, 합당하게 깨달은 것이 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열국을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 생전에 내가 내가 한 일을 행할 것이라. 혹이 너에게 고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이때는 이제 많은 의문이 생기는 이런 시대에 살게 되는데, 불의하고 불공정하고 불공평하고 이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과연 의롭고 공평하고 정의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느냐, 이런 의문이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 변론으로 증거하고 믿음을 전해도 잘 듣지도 않고 믿어지지도 않는 때다 이 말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인만인 십만 사천 명만 믿어지는 때이지만은 그 중에서도 선구적인 종만 믿어지는 때이고, 또 지금으로 본다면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 인정할 때 믿음을 보겠느냐 하신 것처럼 참된 믿음을 가진 자가 아주 힘든, 보기 힘든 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은 십만 사천 명의 성도가 임마누엘 역사로 채워지지만은 이게 초창기에는 이렇게 이런 믿음을 가진 자를 찾기가 어려운 때다. 이걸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래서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도 하나님이 뭐라고 예언하셨습니까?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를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많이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리라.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 자체에 한 사람도 진리를 찾고 진리에 순종하고자 하는 자가 없다 이 말이죠. 지금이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참된 진리를 듣기도 어려운 때지만 참된 진리를 전해도 또 믿어주지도 않는 때다. 이런 때가 참 어려운 시련기인데 이런 기간을 거쳐서 하나님의 정한 때가 온다 이렇게 하신다. 그래서 이제 믿지 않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역사인데 이거는 선구적인 종들이 예비되고 준비되는 그런 기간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죠. 그때 이제 어떤 일이 이 땅에 이루어지느냐. 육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고 땅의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 아닌 것을 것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이 두렵고 무서워하며 심판과 의령이 자기로 말미암으며 그 말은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의 보다 사나우며 그 기병은 원방에서 빨리 달려오는 기병이라. 마치 식물을 움키려는 독수리의 나름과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향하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고 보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요람을 멸시하며 방백을 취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을 비우고 흉복을 쌓을 것을 피할 것이라.
그들은 그 힘으로 자기 신을 삼는 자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치게 행하여 득자리라. 여기 이제 바로 구십일 년 유물론에 공산당 세력이 등장해서 아주 악행을 많이 하죠. 천구백십칠 년 시월 십칠일에 볼셰비키 혁명 후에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베트남 전쟁이 끝날 때까지 전 세계 삼분의 일을 공산화시켰는데 아주 그냥 신속하게 다 했죠. 많은 사람을 죽이고 많은, 어, 종교, 많은 기독교를 말살시키고 많은 순교자를 내고, 이것이 악의 세력이 하는 때인데 이때가 바로 심판기가 접어드는 때임을 알려주는데 이것이 이십 세기에 그런 일이 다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성경적으로는 이십 세기 후반이 인간 종말의 때고 이제 이십일 세기에 새로운 종과 새로운 제단과 새로운 복음으로 새로운 역사를 할 때가 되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기간이라. 이것이 다니엘서 성경에서는 마지막 한 이래의 역사다. 전삼 년 만에 부의 역사와 후 삼 년 만에 환란재앙 심판의 역사가 남아있고, 아마겟돈으로 모든 심판이 끝나고 에덴동을 회복해서 세계 축복을 주고 한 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바로 천삼에 들어갈 날이 지금 임박한 때 이 악의 세력이 등장해서 아주 개혁과 강포를 행한다 이 말이죠. 이제 소련과 중공과 지금 북한을 보면 여러분이 그걸 잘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때가 바로 인간 종말의 때고 심판의 때가 임박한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세력들은 하나같이 뭐라 그래요? 자기 힘을 신같이 믿고 제약의 정치라는 것이다. 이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전 세계 삼분의 일을 공산화시킬 때 아주 파죽지세를 했거든요. 어느, 어느 세력이나 그걸 또 막아내지 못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베트남 전쟁에서도 미국이 어떻게 베트남에게 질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만은 결국은 승리는 베트남이 한 것이 되죠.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가 그렇게 되어 있고 예언 성취가 되는 과정이고, 이게 악의 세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한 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가는 때다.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새로운 선지자를 세우는 때가 오는데 이때 어떤 복음이 나타나느냐, 십일 절입니다. 선지가 가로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자시여, 주께서는 만세전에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를 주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를 세우셨나이다. 그래서 이 북방 세력이 심판의 세력으로 심판하기 위한 도구로 이게 강한 세력을 만들 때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이런 복음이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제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오래 저장했던 맑은 포도주로 연을 입혀서 사망을 영원히 멸하신다. 팔 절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변화승천은 아름다운 소식의 말세의 복음의 비밀을 알려주는 때가 오기 때문에 이때 참된 신앙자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순교당하는 것이 아니고 산순교자로 이제는 변화승천할 수 있는 이러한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서 그런 믿음이 생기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들이 이제 이십 세기 후반에 등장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 변론을 듣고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전해 듣게 되면 하나님의 약속은 이제 죄로 말미암아 <coughs> 인간들이 사망이 왔는데 그 원죄와 자문들을 다 해결해주는 완전 변론의 역사를 변론의 말씀을 듣고 전하고 그거를 듣고 순종하고 충성하지를 하면 입맞은 자 십삼만 사천 명이 돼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화승천하는 복을 누리게 되고 거기에 순종하는 자들은 예비처 보호처로 이제 인도받아서 환난과 재앙날에 살아남아서 새 시대의 백성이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복음의 운동이 시작이 된 것이 이십 세기 후반이며 이제는 이십일 세기에 본격적으로 진행돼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 복음을 듣게 되는 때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정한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계시록적으로 보면 계시록 십 장 십일 절에 인간 종말의 하나님의 사명자는 다시 하나님의 대표가 사명자인데 진리의 심판에 대한 때를 진종이 계시록 십일 장처럼 이제는 청량하는 역사로 전삼 년 만에 다른 진리의 진리를 전해서 이제 참된 종이냐 거짓 종이냐를 갈라내고 참된 기독교인이냐 이게 들포도 기독교인을 갈라내는 전삼년의 역사로 알과 죽임을 가리게 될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들이 이제 준비되어서 이것이 시행될 때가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나훔서 일 장 십오 절에서는 북방세력이 망할 때 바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 그랬는데 이것은 진리의 심판에 대한 줄로 전해서 그 변론대로 심판하고 변론대로 구원을 베풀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그날이 이제 임박한 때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다음에 성경에 보면 이제 아까 마태복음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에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에 보면 내 말을 지키면 너희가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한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예수님께서도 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어, 나사로를 살리고 나서 뭐라 그래요? 너희가 죽어도 살겠고, 에, 그 나를 믿는 자는 이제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날이 이제 재림의 주가 올 때 그 복음이 이루어지는 때인데 이것이 마지막 한일의 전삼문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사망이 없는 시대가 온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천년지상 평복 시대는 사망이 없지요. 그래서 죄를 짓지 않는 죄도 마귀가 없는 그런 세상을 열어줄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북방 세력이 아주 강하고 개혁적이고 패역한 세력이고 강한 세력이지만 절대 죽지 않고 세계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의 내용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가 죽어 낙원 가는, 죽어 천국 가는 것이 끝을 맺는 것이 아니하고, 이제는 재림이 올 때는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그래서 성취하는 영육간의 구원, 단체적인 또 가족적인 구원을 받는 때임을 우리가 알아야 참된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지금 필요할 때다 이 말이죠. 이럴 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 선주, 선, 선구적인 종을 통하여 심판과 새 시대에 이 복음을 햇빛같이 나타내서 온 세상에 전하는 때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가는 때고, 그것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마지막 한일의 전삼년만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전삼년이 이제 들어갈 날 심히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말씀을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궤휼자들은 강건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기에 잠잠하시나이까. 여기 이제 바로 이런 때죠. 지금이 악한 자가 아주 득세하는 때고, 또 악한 자가 출세하는 때고, 악한 자가 지도가 되는 때고, 이것이 이제 우리가 문재인 정권과 바이든의 이런 세력을 보면 알 수가 있죠. 그것이 다 북방 공산당인 중공의 그 영향을 받아서 악의 세력이 온 세상에 지금 생각보다 많이 이제 퍼져 있죠. 그 악의 세력들이 이제 지금 득세하는 때인데, 이것이 바로 심판날이 임박한 때임을 알려주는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십사절 십칠 절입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으로 바다의 어족과 같게 하시며 주권자 없는 곤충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취하며 그물로 잡으며 토망으로 모으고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들에게 제사하며 처양, 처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믿어 소득이 풍부하고 식물이 풍성케 됨이니이다. 그가 식물을 떨구는 뭐 식물 그가 그물을 떨구는 연하여 늘 열국에 살육함이 오르니까. 주께서 잠잠히 계실 때 이렇게 어리석은 인간들은 혼란에 빠져서 주권자 없는 곤충떼처럼 된다 이 말이죠. 그렇죠? 예, 악의 세력들이 격동을 받아서 아주 포악한 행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라도 이걸 목도했죠. 전고조 민주총 이런 세력들이 바로 그러한 세력이고, 또 미국에서도 요즘에 나타나는 세력들이 바로 그런 세력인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이제는 바로 예, 그 마지막 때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러한 일들에 살아, 이런 시대에 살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이 장 삼 장에서 말씀을 하는데, 이 장에서 응답하는 것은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때가 오는데, 그거는 문서운동을 통하여 전 세계에 이런 말세복음의 비밀이 전해질 때가 온 것입니다. 지금 다락, 마가의 다락방 이후에 이천 년 동안은 이제 죽어 천국 가는, 예수 믿고 죽어 천국 가는 것이 이게 천국 복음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제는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 영원한 복음으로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이러한 말세복음이 전해질 때가 온다는 사실을 이제 하나님이 예정된 구원의 섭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럴 때 끝까지 참고 낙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런 복받을 때가 올 때라는 것을 믿고 강한 믿음으로 승리해야 될 때가 이때인데, 이것은 참으로 믿음을 지키기도 어렵고 믿음을 갖기도 어려운 때가 지금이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렇더라도, 그렇더라도 이 장 삼 장에서 입맞은 십사만 사천 명의 백성들을 이끌어서 최종 승리하게 하셨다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된 구원의 섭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믿음을 갖기가 어려운 때를 하지만은 지금 이 예언의 말씀을 잘 읽고 듣고 지켜서 원죄 자원들 해결받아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때임을 여러분이 잘 그 명심하시고 진리 앞에 순종하여 새시대의 복을 받을 때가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결론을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되는 심판기에 잠잠히 계셔서 악의 세력을 먼저 심판의 막대기로 강하게 들어, 강하게 들어 쓴다는 것을 가르친 것이었는데요. 이때 죽지 않고 쇄세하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편을 승천하여 공중하시는 공중 강림하시는 재림주를 영접하는 말세 복음의 비밀이 아름다우신데, 이런 문성종을 전할 때가 오는 것이다. 그래서 심판 때가 아주 가까운 때임을 여러분이 각성을 받으시고 이런 정신 차려서 진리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원죄 자원들 해결받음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때임을 믿으시고, 마지막 완전한 역사가 같다는 것은 끝을 맺는 촛대기가 봐도 이 시대에 타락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임을 깨달으셔서 이제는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